아람과 이스라엘의 불편한 관계가 계속됩니다. 어, 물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 역사적 그 시대적인 순서에 어, 따라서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금요일 날 저희가 살펴본 어, 열왕기상 오, 아, 열왕기하 오 장 말씀과 육 장 말씀에 이 같이 기록되어져 있는 어, 내용을 보면은 뭔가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오 장에 보면은 아람 왕 군대 장관 나아만의 나병을 이스라엘에 와서 고치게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에 와서 고치게 된 그 하나님의 통로가 누구였냐면 엘리사였거든요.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 아람 왕이 그렇게 신뢰하는 군대 장관의 나병을 치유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육 장에서는 아람 왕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이 방편 저 방편으로 공격의 통로를 찾는데 엘리사 때문에 자꾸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엘리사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한 세 곳 정도 엘리사를 선지자라는 이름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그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왕께서 침실에서 하는 이야기까지 다 들을 수 있고 그 왕에게, 자기 이스라엘 왕에게 그것을 다 이야기하니까 우리 가는 길이 막히고 우리가 공격하는 것은 무력화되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 엘리사를 잡아야지. 그리고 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를 총동원해서 지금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을 잡겠다고 도단성으로 몰려들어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앞서가는 것 같아요. 밤에 깜깜할 때 몰려들어가서 그 성을 새까맣게 에워싸고 있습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가장 신뢰했던 군대 장관의 나병의 치유함을 받아요. 엘리사 때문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다고 군대를 다시 모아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도단성으로 공격을 해요. 어울리지 않는 두 내용이 한 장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세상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아람왕은 그랬지? 왜 아람왕은 그랬지? 그 생각을 고민하면서 한동안 헤어나지 못했어요. 그렇지. 이게 세상이지. 선을 행하여도 악으로 돌아오고, 친절을 베풀어도 배신으로 돌아오고, 최선을 다하여도 섭섭하게 돌아오고, 우리가 여전히 세상에 살고 있지.
이해되지, 이해도 되지 않고 실감도 나지 않는 그러한 붕 떠있는 저 공중의 어둠에쯤 우리를 던져놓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여주고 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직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가 선을 베풀어도 악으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아직은 우리가 손을 펴도 편 만큼 베푼 만큼 우리에게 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걸 그, 어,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배경이 참 답답한 상황이에요. 눈을 들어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 나가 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에 에워쌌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워쌌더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어, 하나님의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이 도단성을 아람의 군대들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동고동락했던 그 사환은 무엇을 보냐면은 그 성을 둘러싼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 즉 그를 둘러싸고 있는 문제를 봐요. 문제를 봅니다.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통곡합니다. 아, 주여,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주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문제만 보여요. 우리가 이기기에는 벅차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적들은 새까맣게 몰려있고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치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보냈던 하나님의 열두 정탐꾼들, 그 가운데 열 명이 돌아와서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야, 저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데 우리가 도저히 넘을 수가 없는 거야. 너희가 저 땅에 사는 사람들을 보면 아마 그런 생각 하지도 못할 거야. 저 사람들은 장대하고 저 사람들의 무기는 우리보다 뛰어난 철기 문화를 가졌고 우리는 저들 앞에서 메뚜기만도 못한 존재들이야, 존재들. 우리는 저들 앞에 밥이야.
정확하게 문제를 파악합니다. 거기까지예요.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의 눈을 가지라고 이 새벽에 우리를 흔들어 깨우지는 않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와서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사환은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오리까 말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많으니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같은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환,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은 문제만 바라보는 거예요. 문제만 봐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도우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러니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염려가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답답함이 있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넘을 수 없는 태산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 거울을 바라보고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돕는 이는 그 문제보다 크시지 않느냐. 성을 새까맣게 둘러싼 그 적병들, 그 공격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자기를 잡으려고 목적을 가지고 달려드는 그 사자의 이빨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어요. 우리는 영안이라고 말합니다. 영안이라고 말해요. 육안으로 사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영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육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전부예요. 이 땅이 전부입니다. 이 땅에서 아프면 고통스럽고, 이 땅에서 문제를 만나면 답답하고, 이 땅의 마지막 절벽에서 통곡하는 것이 육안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영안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을 볼 수 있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을 만날 수 있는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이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보게 하옵소서. 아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누구를 둘렀어요? 엘리사를 둘렀더라. 엘리사를. 엘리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산에 가득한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을 둘러싼 군사가 문제가 아니요, 전쟁이 문제가 아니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 불말과 불병거를 보지 못하는 영안을 꽉 닫고 있는 것이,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이 아침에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해요. 문제는 해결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문제 너머에 또 문제가 파도처럼 몰려올 겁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우리의 영안을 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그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그 영향력을 자기 사람에게도 전달할 수가 있었습니까? 기도하여, 기도하여, 기도하여.
아멘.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기도예요. 숨조차 쉴 수 없을 때 마지막 순간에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예요. 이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백지수표, 특권, 특사의 사명장. 얼마나 좋은데 이 기도를 안 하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말씀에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지금이라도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무슨 말씀이에요? 있다는 얘기예요. 뭘 할 수 있어요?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지금, 지금 보내줄 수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 주시어서 우리를 새까맣게 둘러싸고 있는 그 문제를 깨뜨리는 불말과 불병거로 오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보니까는 그 다음에 완전 무장하고 완전 무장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 목적을 가지고 달려들었던 아람 나라의 군사들도 눈이 감겨져요. 눈이 감겨져요. 다 갖춘 것 같은데 그들도 하나님이 눈을 감게 하면은 감을 수밖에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지금 이, 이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은 사마리아 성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되는 길이에요. 이십 킬로미터 되는 길이에요.
십팔 점 몇 킬로가 되겠지만 이십 킬로미터가 다 되는 그 성을 엘리사가 기도할 때에 완전 무장한 아람 나라의 군사들도 눈이 감기게 돼요. 여기가 아니야. 내가 안내하는 대로 가보자. 엘리사가 그들을 안내하는데 이십 킬로미터를 가는 동안에 그들의 눈을 뜨질 못해요. 그리고 사마리아 성 한가운데 딱 들어가서 그들의 눈을 열게 하니까는 자기네들이 사마리아 성 한가운데 있어요. 삥 둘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요. 이제는 죽었구나. 이제는 죽었구나. 다 준비했다고 보입니까? 아니에요. 기도의 능력 앞에는 그것도 무용지물입니다. 기도하며 감게 할 때는 감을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며 눈을 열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때는 열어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열쇠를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생명이에요.
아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마음껏 쓸 수 있는 하나님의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왜 안 하겠어요? 이 아침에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에 맡긴 모든 문제들, 이제는 그 문제 너머에 있는 불말과 불병거 도우시는 하나님을 보며 찬송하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내려가는 이 기쁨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선포하며 나아갈 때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히 화창한 날씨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귀한 생명의 말씀, 우리가 이 땅 위를 살아가는 육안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올라와 기도하는, 아니 이 아침에 불러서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종들, 기도의 능력 받고 기도의 소망 받고 기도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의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바라보며 가슴 졸이지 아니하도록, 가슴 펴며 살 수 있도록, 세상 질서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기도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올려드리는 귀한 예물을 받으시며 마음의 소원 불말과 불병거의 열린 길로 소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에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 만났던 그 문제, 더할 수 있고 덜 할 수 있는 문제 가운데 우리가 올라왔을지 몰라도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는 우리 영안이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의 능력을, 능력으로 돕겠다 약속하신 우리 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내려가 힘있게 오늘 하루 화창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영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